오늘은 긴 엄지 폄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엄지 폄근의 부착점은 엄지발가락 끝마디가 운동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게 되면 힘줄이 여기까지 힘줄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앞정강근의 힘줄, 또 바깥쪽에는 긴 발가락 폄근의 힘줄, 그 사이에 있는 것이 바로 긴 엄지 폄근의 힘줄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힘줄, 여기서부터 비로소 근육이 되겠습니다. 근육인데 종아리뼈와 정강뼈, 종아리뼈 사이막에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의 움직임의 방향은 이렇게 하게 되면 11시 15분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 근육의 길항근은 엄지발가락 굽힘근이 되겠습니다. 엄지발가락 굽힘근은 5시 15분 방향, 엄지발가락 폄근은 11시 15분 방향을 가리키면서 서로 길항작용을 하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이 근육이 문제가 됐을 때 통증 부위는 바로 요 정도 부위가 되겠습니다. 이 부위 통증 발생의 원인은 고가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서 과도하게 늘릴 때, 아니면 어머니나 지도 선생님들이 이 발등을 구부린 채 밟아줬을 때 이 힘줄이 과도하게 늘어나면서 통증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위쪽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시게 되면 이쪽에 있는 통증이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저주파 마사지 펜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사지 펜은 3만원 전후로 구입한 마사지 펜이 되겠습니다. 화면을 당겨 보시게 되면 이 근육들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신경을 자극함으로 인해서 근육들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 라인 따라서 자극이 가고 있습니다. 시간은 3분에서 5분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둥근 나무봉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다가 봉을 위치하신 상태에서 아래쪽 근육 시작점부터 이렇게 체중을 이용해서 앞으로 숙이게 되면 강한 자극을 주면서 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충분히 시간을 두시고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동하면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근육을 머릿속으로 그리시면서 근육의 방향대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풀고 난 다음에는 위아래로 이렇게 굴려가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마사지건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건으로 푸실 때는 이런 식으로 풀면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풀기 위해서는 반대쪽 손으로 이렇게 잡으시고, 그렇게 되면 안정적으로 그 근육에서 이탈하지 않고 풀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에는 네 발가락 굽힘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